아침부터 배달이 하나 있어가 배달 갔다가 가게 비워놓고 이제 가게 들어가는 길입니다. 오늘은 새벽 일찍 비가 와서 내가 일찍 시장을 갔다 왔는데 그 바람에 가게 문을 빨리 열었어요. 빨리 열고 아, 네. 요새 저번 주는 장사 좀 괜찮더만은 이번 주는 일요일부터 딱 안 되기 시작하는데, 아, 어제까지 죽는 줄 알았습니다. 장사가 너무 안 돼가. 장말에도 좀 장사가 좀 되고 어느 정도 기본을 하고 해야 되는데, 아, 너무 차이가 많이 나니까. 그러면 오늘 시장도 안 가, 뭐 굳이 뭐 있는 거 팔아도 되는데 또 과일이 너무 안 깔려 있으면은 좀 그러니까 억지로 억지로 갔다 왔어요. 그래도 오늘도 화이팅 하겠습니다. 땡.